성공한 사람들을 보면 한 가지 놀라운 공통점이 있습니다. 그들은 실수를 숨기지 않습니다. 오히려 더 빨리, 더 솔직하게 인정합니다. 그렇다면 왜 그럴까요? 우리는 실수를 인정하면 약해 보이고 신뢰를 잃을까 두려워합니다. 그래서 숨기고 변명하고 덮으려고 하죠. 하지만 공자는 이렇게 말했습니다. 과오를 숨기지 않는 것이 군자의 도리다. 군자란 도덕과 품격을 갖춘 사람입니다. 그런데 공자는 군자의 조건 중 하나로 실수 인정을 꼽았습니다. 단순히 예의나 도덕의 문제가 아니라 인간의 성숙함과 리더십의 본질과 관련된 이야기입니다. 이 주제는 단순한 도덕 설교가 아닙니다. 실수를 인정하는 태도는 곧 신뢰를 얻는 전략, 성장하는 습관, 관계를 지키는 기술입니다. 오늘은 이 철학이 어떻게 현실에서 작동하는지, 그리고 우리가 어떻게 실천할 수 있는지 깊이 이야기해 보겠습니다. 공자가 살던 춘추시대는 정치적 혼란과 권력 다툼이 심했던 시기였습니다. 그 속에서 사람들은 실수를 인정하는 대신 책임을 회피하고 다른 사람에게 전가하며 살아남으려 했죠. 하지만 공자는 정반대의 길을 제시했습니다. 잘못을 인정하는 것이야말로 자신을 지키는 길이라는 겁니다. 심리학적으로도 실수를 인정하는 사람은 자기인식 수준이 높습니다. 자기인식이 높은 사람은 문제를 정확히 파악하고 개선할 수 있기 때문에 성장 속도가 빠릅니다. 반면 실수를 회피하는 사람은 방어기제에 갇혀 문제를 반복합니다. 또한 하버드 비즈니스 리뷰 HBR 연구에 따르면 리더가 실수를 솔직하게 인정할 때 팀원들은 그를 더 신뢰하고 심리적 안정감을 느낍니다. 그 결과 팀 전체의 퍼포먼스가 올라갑니다. 즉 실수 인정은 약점이 아니라 강점입니다. 공자의 말은 단순한 도덕적 당위가 아니라 인간관계와 성과를 동시에 높이는 전략이었던 겁니다. 회사에서 프로젝트를 하다가 실수를 했다고 가정해 봅시다. A는 변명부터 합니다. 이건 제 잘못이 아니라 상황 때문이에요. B는 바로 말합니다. 제가 여기서 실수했습니다. 수정하겠습니다. 당장은 A가 더 영리해 보일 수 있지만 시간이 지나면 신뢰의 차이가 벌어집니다. A는 중요한 순간에 책임을 회피할 것이라는 인식이 쌓이고 B는 위기 때 믿고 맡길 수 있는 사람으로 인식됩니다. 일상에서도 마찬가지입니다. 관계가 오래가는 사람은 사소한 잘못이라도 내가 미안해라고 먼저 말하는 사람입니다. 친구든 연인이든 실수를 인정하는 순간 관계의 긴장감이 풀리고 오히려 친밀감이 높아집니다. 성공한 사람들은 이 점을 잘합니다. 그들은 실수 자체보다 실수를 대하는 태도가 더 많은 것을 결정한다는 사실을 경험으로 배웠습니다. 그렇다면 우리는 어떻게 실수를 빨리 인정하는 습관을 만들 수 있을까요? 사실과 감정을 분리하기. 잘못을 인정하기 어려운 이유는 감정이 섞이기 때문입니다.
우선 내가 틀렸다는 사실과 내가 나쁜 사람이라는 감정을 구분하세요. 실수는 행동의 문제이지 존재의 문제가 아닙니다. 작은 실수부터 인정하기. 큰 실수는 더 어렵습니다. 그래서 작은 일부터 시작하세요. 내가 시간 계산을 잘못했네. 내가 순서를 헷갈렸네. 같은 사소한 것부터 인정하는 연습을 하다 보면 점점 더 큰 잘못도 담담히 말할 수 있게 됩니다. 실수 후 바로 해결책 제시하기. 단순히 미안하다 해서 끝내지 말고 다시는 반복하지 않기 위해 이렇게 하겠다라는 계획을 말하세요. 이때 사람들은 실수를 인정한 용기보다 문제를 해결하는 능력에 더 주목합니다. 자기 비난보다 자기 분석. 실수를 인정하는 순간 자기 비난의 함정에 빠질 수 있습니다. 하지만 성공한 사람들은 자책보다 분석을 먼저 합니다. 왜 이런 실수가 발생했나? 에 집중하면 같은 오류를 줄일 수 있습니다. 실수를 빨리 인정하는 건 용기입니다. 그리고 그 용기는 사람을 성장하게 하고 관계를 단단하게 하고 신뢰를 쌓게 합니다. 공자가 말한 과오를 숨기지 않는 것이 군자의 도리는 결국 성숙한 인간이 되는 길입니다. 성공한 사람들은 알고 있습니다. 완벽함이 신뢰를 만드는 게 아니라 불완전함을 인정하는 솔직함이 신뢰를 만든다는 걸요. 당신이 실수를 인정하는 순간 그건 약점의 고백이 아니라 강함의 선언입니다. 그 한마디가 당신의 인생 궤도를 바꿀 수 있습니다. 성공한 사람들이 실수를 빨리 인정하는 이유는 단순히 성격이 좋아서나 도덕적으로 훌륭해서만은 아닙니다. 그 배경에는 냉철한 현실 감각과 장기적인 관점이 숨어 있습니다. 그들은 잘못을 덮으려고 할수록 문제가 커지고 결국 더 큰 손실로 돌아온다는 사실을 수없이 경험했습니다. 실수를 인정하는 것은 마치 불이 작을 때 바로 끄는 것과 같습니다. 처음엔 조금 당황스럽더라도 신속히 인정하면 피해를 최소화할 수 있습니다. 반면 숨기면 불은 점점 커지고 결국 감당하기 어려운 상황이 됩니다. 이 단순한 원리를 체득한 사람일수록 인정이 빠릅니다. 여기서 중요한 건 시간입니다. 실수를 인정하는 타이밍이 빠를수록 신뢰 회복이 가능합니다. 정치인, 기업가, 예술가 누구든 사과의 타이밍을 놓친 사례는 여럿 있습니다. 며칠만 빨랐어도, 조금만 더 솔직했어도 이미지와 경력은 훨씬 덜 손상됐을 겁니다. 공자의 관점에서 잘못을 인정하지 않는 사람은 결국 자신을 속이는 것입니다. 스스로를 속이는 습관은 판단력을 흐리고 학습 능력을 마비시킵니다. 반대로 자신의 잘못을 직면하는 사람은 고통스럽더라도 그 과정을 통해 배웁니다. 이 배움이 쌓이면 그 사람은 점점 더 실수하지 않는 사람이 아니라 실수를 잘 다루는 사람이 됩니다. 심리학적으로도 흥미로운 점이 있습니다. 하버드대 심리학자들은 실수 인정이 뇌의 학습 메커니즘을 강화한다고 말합니다. 실수를 인식하고 그 원인을 분석하는 과정에서 전전두엽이 활성화되며 이 영역은 계획, 의사결정, 문제 해결 능력을 담당합니다. 즉, 실수를 인정할수록 더 영리한 선택을 할 수 있는 뇌 구조가 강화된다는 뜻입니다. 또 한 가지, 빠른 인정은 관계에서의 복원력을 높입니다.
예를 들어 팀 프로젝트에서 내가 중요한 실수를 했을 때 바로 인정하고 해결책을 제시하면 팀원들은 그 상황을 위기가 아니라 함께 극복할 사건으로 인식합니다. 이때 형성되는 신뢰와 결속력은 오히려 팀을 더 강하게 만듭니다. 이런 과정을 반복한 사람들은 깨닫습니다. 실수를 숨기는 건 나를 지키는 게 아니라 나를 무너뜨리는 일이다. 성공한 사람들의 차이는 바로 이 깨달음을 얼마나 빨리, 얼마나 깊이 받아들이느냐에서 갈립니다. 결국 실수를 빨리 인정하는 것은 단순한 태도가 아니라 전략입니다. 이 전략은 개인의 신뢰를 지키고 배움의 속도를 높이며 관계를 단단하게 만듭니다. 그리고 공자가 말한 군자의 도리는 지금 시대에도 똑같이 통합니다. 앞으로 당신이 실수를 하게 된다면 그 순간을 두려워하기보다 이렇게 생각해 보세요. 이건 내가 더 나아질 기회다. 그리고 이 기회를 잡는 가장 빠른 방법은 지금 인정하는 것이다. 성공한 사람들이 실수를 빨리 인정하는 습관을 가지게 된 또 다른 이유는 신뢰의 복원력에 있습니다. 신뢰는 한번 깨지면 회복이 어렵다고 생각하지만 사실은 깨지고 나서 회복하는 과정이 더 강한 신뢰를 만드는 경우도 많습니다. 특히 리더나 영향력 있는 사람일수록 자신이 잘못을 인정하는 모습은 상대방에게 강력한 메시지를 줍니다. 이 사람은 완벽하지 않지만 믿을 수 있다. 이 과정에서 중요한 건 속도와 명확성입니다. 실수를 인정하는 순간 상대방은 두 가지를 판단합니다. 첫째, 이 사람이 상황을 바로잡으려는 의지가 있는가? 둘째, 이 사람이 앞으로 같은 실수를 반복하지 않을 것이라는 믿음을 줄 수 있는가? 속도가 빠를수록 첫 번째 신뢰가 생기고 명확한 해결책이 제시될수록 두 번째 신뢰가 쌓입니다. 공자의 시대에도 이 원리는 통했습니다. 당시 제후나 관리들이 실수를 덮으려다 오히려 명성을 잃는 경우가 많았고, 반대로 잘못을 인정하고 바로잡는 자는 백성들의 신뢰를 얻었습니다. 이건 오늘날 기업과 정치, 인간관계 어디에나 적용됩니다. 기업이 제품 결함을 발견했을 때 바로 사과하고 리콜을 진행하면 오히려 브랜드 충성도가 높아지는 사례가 많습니다. 하지만 이를 숨기다 나중에 드러나면 손실은 배로 커지고 회복은 사실상 불가능해집니다. 또 하나 중요한 심리적 요인은 내적 자유입니다. 실수를 숨기면 항상 발각될까 두려움 속에 살아야 합니다. 그 압박감은 창의성과 집중력을 갉아먹고 장기적으로 성과를 떨어뜨립니다. 반면 실수를 인정하면 그 순간은 불편해도 이후 마음이 훨씬 가벼워지고 다시 본질에 집중할 수 있습니다. 성공한 사람들은 이 마음의 여유가 성과 유지에 얼마나 중요한지 잘 알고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실수를 빨리 인정하는 태도는 성장 가속 장치 역할을 합니다. 숨기는 사람은 실수를 되풀이하고 인정하는 사람은 학습 곡선이 가파릅니다. 이 차이는 12년 안에는 잘 드러나지 않을 수 있지만 5년, 10년이 지나면 경력과 성취에서 큰 격차로 나타납니다.
그래서 장기적으로 성공하는 사람들은 대부분 실수 인정을 부끄럽게 생각하지 않고 오히려 성장의 연료로 씁니다. 결국 공자가 말한 과오를 숨기지 않는 것이 군자의 도리는 도덕 교훈을 넘어 시간, 신뢰, 성장이라는 세 가지 자산을 지키는 지혜였습니다. 이 세 가지는 오늘날에도 똑같이 성공의 핵심 요소입니다. 실수를 인정하는 순간은 어쩌면 불편하고 두렵지만 그 한 걸음이 장기적인 승리로 이어지는 셈입니다.